친 이재명계로 분류되는 3선의 정청래 국회의원이 더불어민주당의 새로운 당 지도부 선출을 위한 충북지역 투표 시작 하루를 앞둔 10일 오후 청주 서원구의 한 커피숍에서 지지자들과 차담회를 나누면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충남 금산 출신의 정 의원은 당내 중요 의사결정을 전 당원에게 묻고 비례대표 후보 선발도 권리당원의 의견을 50% 반영하는 등 당원이 객체에서 주체가 되는 강한 민주당을 만들려는 이재명 당대표 후보와 잘 맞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기초단체장 출신을 포함해서 당내에서 2년 후 총선 후보를 뽑는 당내 인재 발굴에 적극 나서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그리고 당의 중요한 진로를 결정할 때는 전당원 투표로 당원에게 물어보겠다. 그래서 의원총회에서 내린 결론은 의론이다. 의원들의 결론. 진정한 당론은 당원들이 결정하자. 그리고 비례대표 공천 같은 경우도 중앙위에서 다 순위를 결정하거든요. 근데 그건 잘못됐다. 당원들이 지역구 국회의원 후보를 뽑을 때 50% 관여를 하지 않습니까? 권리당원이. 그리고 일반 국민 50이고. 그런 것처럼 비례대표도 왜 중앙위에서만 100% 다 하냐. 권리당원이 50% 투표를 하게 하자. 그래서 국회의원들 줄이 없어도 권리당원들한테 인기가 있는 분들은 비례대표로 진출시키자. 이런 거고요. 그리고 또 요즘 특히 젊은 층에서 정치 수요가 많아졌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체성도 잘 모를 분들을 영입해가지고 우리 당과 다른 목소리를 많이 내는 또 영입 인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재명 의원하고도 제가 얘기를 한 부분이 거의 일치하는 부분인데, 당내에서 발굴 육성하자. 그리고 특히 기초단체장을 한 분들 있지 않습니까? 능력이 검증된 분들, 이런 분들도 상징적으로 좀 발굴해서 국회의원 좀 기회를 드리자. 이런 것들이 이재명 의원하고 저하고는 많이 맞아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당원이 객체였어요. 당원이 주체가 돼서 그래야 강한 민주당을 만들고, 강한 민주당을 만들어야 다시 정권을 탈환하지 않겠느냐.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